이 허스크바나 체인톱에 일반적인 충전 체인톱에 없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 허스크바나 고출력 충전 체인톱은 보시다시피 사람에 대한 굉장히 안전장치가 많이 부착되어 있습니다. 먼저 가이드 바를 작업을 하시고 사용하실 때 자동 관성 브레이크입니다. 이 자동 관성 브레이크는 내가 나무를 자르거나 작업을 했을 때 부지부식간에 내 몸쪽으로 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 이 자동 브레이크는 사람의 손을 안 거쳐도 자동으로 관성 때문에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일부 시중에 나오는 충전 체인톱들은 이런 기능이 없어서 안전에 굉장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충전 허스크바나 충전 체인톱은 고출력의 고토크의 톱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 배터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허스크바나 충전 체인톱들은 전부 다 active cooling 기능이 있습니다. 작동 중에 이 배터리를 식힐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팬이 달려 있고 안쪽에서부터 바람이 나와서 배터리를 통과해서 계속 식힐 수 있습니다. 작동 중에. 그래서 항상 차, 작업하실 때 배터리가 과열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충전 체인톱은 보시다시피 에코 기능이 있습니다. 이 에코 기능은 작업하실 때 배터리의 사용을 늘려줍니다. 그렇다고 해서 배터리의 체인톱의 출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같은 출력으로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 만약에 작업을 하시다가 이 체인이 끊어지거나 여러가지 이상이 있을 수 있는데 항상 톱을 손을 보호하기 위해서 보호 커버가 있습니다. 체인이 끊어져서 쳤을 때 이 chain catcher, chain catcher가 스틸로 되어 있죠. chain catcher도 있고 이 보호 가드가 손을 항상 보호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작업하실 때 굉장히 중요한 안전 부분에 대해서는 허스크바나가 여러 가지로 신경을 많이 사용해서 제작을 하였습니다.